수주 관련 보고서. 수주 내역을 일자별, 주문처별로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천년 경영 상단의 주문관리의 일자별 주문 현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자별 주문 현황은 여러 거래처의 여러 경로에서 들어온 주문 내용을 일자 기준으로 조회하여 납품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화면 상단 구분, 주문기간, 납품기간을 선택하고 일자 지정 후 각 구분에 맞는 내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문서의 납품 예정일이 9월 21일로 된 주문서만 조회할 경우 구분을 납품기간으로 두고 일자를 9월 21일로 설정 후 조회하시면 됩니다. 납품 상태, 미납, 완납, 취소 메뉴에서 전체 주문을 조회하거나 이미 완납된 수주를 제외하고 조회할 수 있습니다. 특정 거래처명을 입력 후 조회하면 해당 거래처의 주문 내역만 조회되고 거래처명을 입력하지 않고 조회할 경우 전체 거래처의 주문 내역이 조회됩니다. 주문 담당은 주문서를 작성한 우리 회사의 담당자를 의미하며 담당자명으로 주문 내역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수주 등록할 때 설정한 담당자가 주문 담당자입니다. 업체 담당은 거래처의 주담당자명, 부담당은 거래처의 부담당자명으로 주문 내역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문처별 주문 현황에 대한 설명입니다. 천년 경영 상단의 주문관리, 주문처별 주문 현황에서 조회 가능합니다. 주문처별로 주문된 집계를 보여주며 세부 주문 내용에 들어가지 않고도 간편하게 일괄로 접수, 완납 처리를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특정 거래처명을 입력 후 조회할 경우 해당 거래처의 주문 내역만 조회되고 거래처명 검색 없이 조회할 경우 전체 거래처의 주문 내역이 보여집니다. 상단의 구분, 그리고 주문기간, 납품기간을 선택해 일자 지정 후 조회가 가능합니다. 입력 구분의 오프라인, 온라인은 주문 내역이 어떤 경로에서 등록됐는지 조회됩니다. 오프라인은 천년 3CS에서 직접 수주 등록한 자료이고, 온라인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 발주하는 천년 스마트 발주나 인터넷 웹페이지를 통해 발주하는 온라인 수발주로 주문받은 내역입니다. 처리 상태의 작성, 신청, 접수, 배송, 도착은 수주 등록 화면의 진행 상태를 지정한 것을 기준으로 조회합니다. 미납 상태의 미납 및 완납은 수주 내용의 미납, 완납 여부를 조회합니다. 상단 메뉴 설명. 일괄 접수. 수주 내역 상태를 일괄적으로 접수로 변경할 때 사용합니다.
일괄 접수로 변경하면 진행 상태가 접수로 자동 변경됩니다. 일괄 완납. 주문받은 수주 내용을 일괄적으로 완납 처리할 때 사용합니다. 일괄 완납으로 처리하면 일괄 완납 처리 창이 뜨고 매출 전표 자동 생성에 체크 후 확인 버튼 누르면 매출 전표에 자동 등록됩니다. 일괄 완납으로 처리된 자료는 진행 상태가 자동으로 배송 상태로 변경됩니다. 일괄 배송. 주문받은 수주 내역을 일괄적으로 배송 처리할 때 사용합니다. 일괄 배송으로 처리하려면 먼저 상태가 접수 상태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일괄 배송으로 처리된 수주는 상태가 자동으로 배송 상태로 변경됩니다. 수주 보고서는 거래처에 납품을 하기 위해 납품일자를 조회하고 납품 상태를 확인하며 동시에 납품 자료를 매출 전표로 자동 등록하는 기능입니다. 이상으로 천년 경영의 수주 관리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